반갑습니다. 축구하는 약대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에 쓰레기라고 평했던 프레데터 20.3 LL의 진화한 모델인 프레데터 프릭.3 LL을 리뷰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전히 단점이 많은 축구화입니다. 외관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최상급인 프릭 플러스부터 프릭.2까지는 고무돌기가 적용된 반면 프릭.3은 데몬스케일 2.0이라는 단대기 모양의 무늬만 돌기가 적용되었습니다. 전작의 데몬스케일은 까끌거리는 느낌이라도 있었는데 이번 프릭.3의 데몬스케일은 만졌을 때 굴곡만 살짝 느껴집니다. tongue을 대체하는 니트는 전작보다 신축성이 더 좋아졌는데 고스티드.3 LL과 비교해봐도 너무 잘 늘어납니다. 뒤꿈치 cushioning은 평범하며 제가 극찬했던 고스티드.3 LL보다 덜 들어가 있습니다. outsole은 TPU 소재의 평범한 outsole이며 프릭 플러스의 stud 배열과 모양은 같지만 훨씬 잘 구부러집니다. 접지력은 크게 기대 안하는 게 좋습니다. 신는 데만 1분 넘게 걸렸던 전작과 다르게 이번 프레데터 프릭.3 LL은 upper 니트의 신축성이 좋아져서 신는 과정은 정말 수월해졌습니다. 따라서 초반 10분, 20분 정도는 꽤 괜찮은 듯 싶었지만 그 이후부터 축구화가 너무 헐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뛰기 전 발을 앞으로 기울일 때 뒤꿈치와 발등 부분이 발을 충분히 hold해주지 못해서 뒤꿈치 들썩임을 경험했습니다. 왼발은 프릭 플러스 FG, 오른발은 프릭.3 LL FG를 신고 스텝, 드리블, 슈팅 훈련을 했는데 확실히 프릭.3 쪽이 발을 잘 잡아주지 못해서 불안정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작 프레데터 20.3 LL은 upper가 너무 뻣뻣해서 실망을 했다면 이번에는 진짜 이걸 신고 경기를 뛰라고 만들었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들썩임이 심합니다. 특히 보급형 축구화는 발이 빨리 자라서 축구화를 자주 바꿔줘야 하는 어린이들이 많이 신는 데다가 끈없는 축구화는 디자인이 예뻐서 사람들이 더 많이 찾는데 발 들썩임이 부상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심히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사람마다 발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이미 프릭.3 LL FG나 TF 모델을 사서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프릭.3 LL보다 끈이 있는 프릭.3이나 hold감이 훨씬 좋은 고스티드.3 LL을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착화감이 너무 별로인 것만 제외하면 터치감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프릭 플러스와 달리 upper의 데몬 스케일이 터치에 도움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프레데터 프릭.3 LL은 지금까지 3일에 거쳐 프릭 플러스, 머큐리얼 베이퍼 14 엘리트와 함께 슈팅 테스트를 해봤는데 upper의 반발력이 좋아서 슈팅을 할 때 힘이 잘 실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다만 최상급인 프릭 플러스 FG와 달리 데몬 스케일이 감아차기나 정확도에 딱히 도움이 된다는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슈팅 성능은 준수하지만 이것만 보고 사기에는 돈이 아깝습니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발볼 97mm, 발길이 262mm로 평균인 제가 265 사이즈를 신었을 때 발볼과 길이 모두 답답하게 딱 맞습니다. toe box는 답답하고 뒤꿈치와 발등은 헐렁한 총체적 난국입니다. 그냥 안 사는 게 답일 것 같습니다. 무게는 265mm 기준 240g으로 258g이었던 전작보다 무게는 줄었지만 고스티드.3 LL이 224g, 최상급인 프릭 플러스가 228g인 걸 생각하면 여전히 무겁습니다. 정리하자면 프레데터 프릭.3 LL은 여전히 정가를 주고 사기에는 아까운 축구화입니다. 작년 9월에 출시된 고스티드.3 LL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프레데터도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해봤는데 아쉬움만 남습니다. 얼마 뒤에 머큐리얼 베이퍼 14 프로 TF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